안녕하세요. 오늘을 읽어준 남자입니다. 이번 9월에 눈여겨볼 이벤트가 몇 가지 있습니다. 앞서 그 패치 노트에도 나와 있었지만 먼저 출석 이벤트 같은 거 보시면 나이트크로우에서 전직을 하는데 중요한 게 레벨과 그 다음에 재료 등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사람들이 신경을 잘 써줘요. 출석만 잘해도, 이번 업데이트 빼고 출석만 잘해도 전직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쏠쏠하게 쌓아줍니다. 전직의 증표가 응급 상급보다 신경이 많이 쓰이는 건데 이런 것도 뭐 그냥 주고, 뭐 고대 파피루스 같은 거 하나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주는 게 어딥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주면은 15개 기준으로 벌써 한 3분의 1 정도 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냥 퍼주는 게 은근히 짭짤하다. 이 사람들이 이 나이트크로우에서 퍼주는 아이템들이 은근히 짭짤하니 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그냥 주는 출석 이벤트가 있고 수련 일지가 있고 1400 다이아를 주고 받는 뭐 명예 수련 일지가 있지만, 이거는 다들 아시다시피 여기 나와 있는 가격 대비 가성비를 한번 따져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당장 내가 이제 전직을 해야 되는데 전직을 하는데 이거 단가랑 1,400원으로 전직의 증표 60개 이상 살 수 없다 싶으면 이걸 구매하는 게 너무나 맞죠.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파피루스나 이런 것도 앞서서도 퍼줬지만 지금 1400 다이아로 이제 하나씩 계산기 때려보시면 어느 게 더 이익인가. 하지만 대부분 패키지를 사는 게 이익이긴 합니다. 사람들이 잘 줘요. 은근히 잘 줘서 뭐 출석 이벤트나 이런 게 있을 때 나의 스펙을 위해서 좀 구매해 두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 그리고 길드 기여 이벤트도 역시나 찾아왔습니다. 3배 기여도니까 뭐 골드로 하시는 분들도 하셔도 되지만 뭐 이런 거 50번, 3번 이런 거 좀 신경 써서 해주시면 이벤트 기간 동안에 길드 기여도도 3배 쌓고 또 길드 기여도 올라가는 만큼 우리 스펙도 올라가니까 신경이 쓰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번땅에 있는 사금과 모리언, 이건 뭐 숙제니까 뭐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시면 즐겁게 게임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.